A와 B가 유리수면 이게 성립할 필요 충분 조건이 유리수일 때 어, A도 영이고 B도 영임을 증명하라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음,
비교법? 대, 대우법?
귀류법?
대우 맞죠?
그거는 유리수임을 증명하라 뭐 이런 거일 때 그렇게 하겠지.
뭐가요? 대우, 대우요?
어, 그럼 이렇게 할까? 그래, 맞아. 네가 말한 것처럼 귀류법을 써볼게. A가 영이 아니고 이것에 그러면 어, 대우 아니 반례?
가정을 두 번 해서 알래?
이건 둘 다 영이란 소리잖아.
네.
그럼 A가 영이 아니거나 또는
B가 영이
어, B가 영이 아니다 라고 가정하자.
할 아니요.
음. 그래서 A가 영이 아니면 이면 A 더하기 B 루트 이는 영에서 어, A는 마이너스 B 루트 이이다.
마이너스
어, 그때 왼쪽은 무리수이고, 아, 유리수이고 이쪽은 무리수일 수밖에 없지.
네.
그래서 어, 그러므로 안 되는 거지.
그러므로 안 돼요.
두 번째, B가 영이 아니다 고 가정할 이면 마찬가지로, 그러니까 이게 유리수이려면 오직 B가 영밖에 없는 거야.
네. 네. 네.
음. 근데 B가 또 B도 영, 아까 B가 영밖에 없는데 B가 영이면 A도 영이어야 되지.
네.
그러니까 가정에서 모순된 거야. B가 영이 아니면 A는 또 마이너스 B 루트 이야.
네.
근데 여기가 영이 아니래. 그럼 얘가 무리수잖아.
네.
어, 근데 유리수가 무리수와 같은 무리수는 존재하지 어, 않는 거야.
안 나요.
그래서 둘 중에 하나라도 성립하면 되는데 또는이니까
두 번 다 해봐요.
음, 두 번 다 영일 수밖에 없는 거지.